랩해주세요. 랩? 랩? 사실 랩은 잘 못하는데 저는 팀에서 노래를 하고 있기 때문에. 아, 제가 얼마 전에 작년에 뮤지컬을 했었는데 그게 사실 힙합 뮤지컬이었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노래를 하는 역할이긴 했는데 주인공인 우스나비라는 역할이 다 랩으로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저도 저는 베니라는 역할이었는데 거기에서 또 랩을 조금 사실 하긴 했었어요. 그거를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, 아, 뮤지컬 인더하이츠를 보신 분들은 예, 마, 네, 맞다고 하시네요. 베니규라고. 어, 거기에 나왔던 랩이 약간 이런 거였습니다. 주인공 우스나비가 슈퍼마켓을 운영하는데 거기서 복권, 그 작은 마을에서 복권 당첨자가 일 등 당첨자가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주인공 우스나비와 제가 맡았던 베니라는 역할, 베니와 또 우스나비 사촌동생 소니가 내가 만약에 로또 당첨이 돼서 일억이 있다면 어떤 내가 뭘 할까? 그 복권에 당첨되면 난 어떻게 그 돈을 쓸까? 뭐 이런 내용의 랩이 있었는데, 그럼 제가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억이 아, 사실 랩을 잘 못해서 감안하고 들어주십시오. <clears throat> Yo! 내가 일억을 벌어 로또에 당첨돼서 우선 감사하겠지? 오, 성모 말이야. 그리고 바래왔던 고급 호텔 룸 파티 그녀와 함께 마실 거야 로얄 살로 위스키. 당당하게 살 거야. 난 지겨워 가난 하이치 여자 모두 다 바라봐. 나에게 꼬이지. 머리부터 발끝까지 도배해 루이빗. 앞만 보고 달려가는 내 인생은 no limit. 이런 랩이었는데 어, 뮤지컬을 보신 분들이라면 그때가 생각이 나실 수 있겠네요. 어쨌든 다시는 할 일이 없을 줄 알았는데 보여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아, 랩이 노래 같다고. 그렇죠. <laughs> 랩규라고.